아가요?
어, 아가 거네. 거기 내려놔. 친구 거네.
친구 거요?
어.
야.
친구 거 거기 놔둬야지 친구가 찾아가지.
친구 찾아가지?
응? 태용아, 신발 여기 놔둬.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어디?
여기 놔둬.
어디? 놔둬?
그래.
친구 거요?
아, 친구 거예요.
나봐.
응.
나봐.
라바가.
나봐.
라바. 거기 놔둬, 태용아. 아니, 여기.
어디?
어?
어디?
어, 거기 놔두고.
거기 놔두고.
자, 미끄럼틀 타러 가자.
어디? 좋아.
출발.
출발.
꼭 잡아. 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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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짜.
응. 출발.
잡고. 에짜, 에짜. 오, 조심해야지, 조심. 부딪혔지?
나.
어디 부딪혔어? 어디? 턱을 부딪혔어. 아프겠다.
어디? 가자.
가자. 갈 때는 자동차 타고 가야지.
차차.
태영이 아빠 좋아? 아빠 얼만큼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최고.
아빠 타코. 봐봐요.
벌레 무서워. 그럼 절로 도망가야지. 도망가. 넘어진다.
야.
태영아 꼭 잡아.
응.
응?
응.
어?
누지?
뭐지?
누지?
누구지?
안가.
영아.
누지?
누구지?
안가.
형아. 태영이 아빠 좋아?
나.
얼만큼 좋아?
아빠 된다.
아빠 최고.
아빠 타코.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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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아!
선생님이 태용이 목소리 다 들으시겠다.
신난다. 신난다.